삼각함수 봅시다. 자, 가장 어려워하는 단원이고 수원이든 수투든 가장 어렵고 그리고 무조건 하나씩은 나오는, 무조건 두 개는 나와요.
맞아요. 어.
어떤 두 개가 나오냐면 첫 번째는 그래프.
아,
이번에도 그래프가 나왔죠. 이십구 번쯤에 나왔고요. 그 다음에 아니야?
몰라. 기억이 없어요.
아, 이십구 번이 아닌가? 모르겠어요. 저도 잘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그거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십팔 번에 그 삼각함수 활용, 그 넓이 구하는 거, 삼각형 넓이.
저희 모의고사요?
그래서 네,
그래서 아, 저 그거밖에 기억 안 나요. 탄젠트에서 그거 이렇게 되는.
주기 구하는 거요. 다현이도 그 얘기 하던데.
아, 주기 말고요. 그 만나는 점의 개수를 구하는 거.
그 그래프잖아요. 주기 찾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런 것들은 이제 그래프에 대한 얘기는 오늘 안 할 거예요.
아,
그래프 전까지를 먼저 오늘 얘기를 하고 우리 일월 달에 조금 많이 만날 때 그때 삼각함수 다 조질 겁니다.
자,
됐죠? 한 사 일 안에는 삼각함수가 다 끝날 거예요.
예.
사 일이 뭐야? 한 이틀.
우와, 우와.
<laughs> 장난이고요. 뭐 그렇게 나갔다 진짜 여러분 심장 터져요.
어, 머리가 터지셨네.
<laughs> 심장이 터져요. 두근두근 될 거예요 아주. 자, 그래서 삼각함수에 대해서 이제 조금 얘기를 하고요. 됐죠? 기본 삼각함수만 좀 얘기를 합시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시작이 되는 것은 바로 시초선으로 시작을 합니다. 시초선, 시초선. 시초선이란 말로 인해서 동경과 호도법이 등장하기 시작을 해요. 자, 시초선은 뭐냐면 기준되는 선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이 방향을 기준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혜정이를 바라보는 방향이 이만큼이 필요한 거예요. 각도가. 이 사이의 각도, 내가 이제 보려는 각도가 결국에 동경이라는 게 돼버리는 겁니다. 동경. 됐죠?
네.
동경이라고 되고요. 우리는 반시계 모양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수학은. 됐죠? 반시계 모양.
네.
그래서 우리는 요 각을 이제 예를 들어 세타를 하자. 배웠으니까 이제 세타라고 적는 거고요. 원래는 육십 분법으로 적겠죠. 그쵸? 그럼 왜 우리는 한 바퀴를 삼백육십 도로 할까요? 이런 생각을 전혀 안 해보셨더라고요. 제가 다현이한테도 질문했지만 안 해봤더라고요. <laughs>
그냥 삼백육십 도라서 삼백육십 도.
그 옛날에는 실제로 공전 주기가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근데 대략 얼마로 계산했냐면 그때 삼백육십 일로 계산을 했어요.
어, 어디 저 들었던 것 같은데.
과학 시간에 들었을 겁니다.
아,
<laughs> 그래서 우리가 삼백육십 도라고 하는 이유는 그때 삼백육십일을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삼백육십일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가 된 거예요. 그게 원리가 된 게 저거예요.
음.
시계. 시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바퀴를 삼백육십 도라고 하죠. 그래서 김연아 선수가 가장 잘하는 게 트리플 악셀. 천팔십 도를 돌아서 제 자리를 찍는, 즉 시초선 방향으로 그대로 찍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고득점을 받았던 거예요, 사실은. 무튼 동경이란 친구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동경.
근데 이 동경이라는 건 내가 세타를 잡고는 있지만 사실 어떤 세타도 되냐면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내가 이렇게 기준으로 해서 이제 혜정이를 바라보는 이 방향까지 올 수 있는데 내가 사실은 한 바퀴를 돌고 나서 혜정이를 볼 수도 있고 반대로 돌아서도 볼 수도 있고 어떤 방향이든 사실 상관이 없었다는 거야.
다시. 음.
몇 바퀴를 돌지는 모르겠다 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몇 바퀴에 대한 이야기, 삼백육십 엔이라는 이야기는 사실 이 n은 어떤 거냐면 바퀴수가 되는 거야. 회전수가 되는 거야. 회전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바퀴수라는 말은 무슨 말이야? 얘는 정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사실상 정수가 될 수밖에 없다. 근데 그 위치를 그대로 찍어줘야 합니다.
음.
그 동경 위치는 찍어줘야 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게 시작이 되고 이게 나중에 주기가 되는 거예요.
음.
사인과 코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기본은.
네.
그쵸? 그 주기의 이제 시작이 바로 동경입니다. 사실은. 탄젠트만 다르잖아요.
네.
이유가 있죠. 그 친구는.
파이.
그 중간에 영 때문이에요. 됐죠? 누가 영? 코사인이 영 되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친구는. 그것도 나중에 합시다.
네.
<laughs> 모르는 걸로 합시다. 자, 그래서 동경이란 친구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시작하면서, 됐죠? 동경이란 친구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내가 이제 회전을 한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이제 사분면으로 돌아봐 보자 이거야. 사분면으로. 그래서 일 사분면의 각은 영 도부터 구십 도, 구십 도부터 백팔십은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차례대로 구십 도씩 잘라서 볼 수 있다 라는 얘기고, 됐죠? 근데 우리 원 둘레 공식 아시죠?
네.
뭐예요?
이 파이.
들어도 봤지? 파이 알 제곱하면 안 된다. 알겠지? <laughs> 들어봤어 안 들어봤어 너?
아.
알아? 반응이 조금 늦었어요 방금. 자, 예를 들어 볼게요. 뭐 하나를. 반지름 이인 원이 있어요.
네.
둘레 얼마예요? 체리씨?
아, 사. 파이.
그렇죠. 아, 순간 놀랐잖아요. 자, 이 파이라는 친구는 이제 두 가지로 씁니다. 사실상 의미를 두 가지로 씁니다. 첫 번째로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 원주율인 삼, 삼 점 일사, 삼십일 점 사 적을 뻔했네.
원주.
삼 점 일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호도법을 이제 얘기를 해요. 호도법. 됐죠? 호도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coughs> 그 친구의 어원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 친구는 이 사이에 일 라디안이라는 것을 정의로 합니다. 일 라디안. 단위가 다르다요. 육십 도, 도 할 때 그 degree가 아니라 이제 라디안이라는 용어로 바뀌게 되는 거야. 근데 그 바뀌는 정의가 뭐냐면 일 라디안의 정의가 뭐냐면 바로 반지름 길이가 순간적으로 호의 길이가 될 때.
네?
호의 길이가 같을 때가 있어.
음,
왜? 내가 이 사 파이 왜 구해봤냐면 삼 점 일사로 계산하면 얘 십이 점 얼마예요.
네.
결국에 한 바퀴가. 그럼 반지름 이짜리는 분명히 어디선가 이라는 길이를 잡을 수는 있다라는 거야.
이, 음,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다는 거야. 그럼 내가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 이 파이 알일 때, 알일 때 삼백육십 도였어요.
음, 네.
됐어요? 근데 내가 지금 호의 길이를 R이라고 잡았을 때 지금 일 라디안이 되었어요 라는 뜻이야. 라디안이 되었어요. 그래서 R이랑 R은 어차피 비례식 관계에서 없어지게 되고 비례식 관계에 대해서 여기서도 백팔십만 남습니다.
음,
됐어요? 그래서 파이 라디안이란 친구가 뭐가 되는 거야? 사실상 백팔십 도, 도가 되는 거야, 원래는.
백팔, 네.
그래서 일 라디안의 정의를 뭐라고 하자는 거야? 우리는 일 라디안을 아, 파이분의 백팔십, 원래 이렇게 어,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어, 맞죠? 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야.
음,
됐죠? 원래는. 근데 우리는 차라리 이걸 보는 게 편해, 도로 보는 게 편해, 사실은.
도,
삼십 도 이런 게 편한 거잖아, 사실상. 그래서 일 도를 뭐라고 보자는 거야? 백팔십분의 파이 라디안이라고 둔 거야.
파이,
그래서 대표적으로 내가 여기다 양변에 삼십을 곱해서 삼십 도는 얼마가 되는 거야? 육분의 파이 라디안을 생략해서 적어줬던 거야.
파이,
즉 파이가 얼마다?
아,
백팔십 도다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야, 결론은. 이해되겠어요?
네.
그래서 육십 도는 여기 다 삼분의 파이가 되고 사십오 도 같은 경우는 사분의 파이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갈 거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야.
삼분의 파이. 음,
특수각들에 대해서는 조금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삼각비 표가 이제 나오게 된 거야. 됐죠? 피타고라스 모르시는 분 큰일 나요. 그죠?
보라스 아저씨.
음, 진짜 수학에서 제일 유명한 아저씨일 겁니다.
어.
그죠? 그 다음으로 유명한 건 근의 공식입니다. 그죠? 노래 부르면서 외우는, 그치? A제곱은 당연히 B제곱 더하기 C제곱이고 제가 이거 얘기하려고 한 거 아니고요. 됐죠? <laughs> 저는 이거 얘기하려는 거 아니에요. 자, 한 번 더 복습을 하자는 거예요. 어떤 복습? 우리가 사인의 정의, 코사인의 정의, 탄젠트의 정의. 그래서 사인 세타라고 했을 때 우리는 빗변분의 높이, 피리체로 인해서 적게 되면은 이렇게 A분의 C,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같은 경우는 A분의 B라고 하는 이렇게 코 됐죠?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 같은 경우는 우리는 B분의 C라고 이야기하는데, 봐봐.
빗변분의
만약에 이 식 두 개 나누면 어떻게 돼?
네?
번분수 형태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이거야.
무슨?
됐죠? 번분수 어떻게 계산해? 안에 것끼리 밖에 것끼리.
바깥
그러면 어떻게 돼? 에이비분의 에이씨가 되죠. 그럼 뭐가 돼요? 비분의 씨라고 하는 탄젠트.
B분의 C. 탄젠트.
그래서 탄젠트는 다른 말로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고도 한다라는 거예요.
코사인.
그래서 아까 왜 탄젠트의 주기가 파이가 될 수밖에 없었냐? 코사인이 순간적으로 영 되는 지점이 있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했던 거야. 아까 말로써.
음. 네.
그럼 복습 하나만 더 해볼까? 이제 이거 그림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하하.
<laughs> 음? 자, 호도법으로 적으면 전부 다 이제 이렇게 적을 수 있고요. 됐죠? 그러면 복습하면은 사인은 공일공 적으시면 됩니다.
어.
알겠죠? 자기 전화번호 적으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일, 이, 삼, 사예요. 순서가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적으시면 돼요.
예. 오. 반대로 거꾸로.
얘는 거꾸로 적으시면 됩니다. 어, 뭐, 뭐 똑같습니다.
아.
음, 순간적으로 반대로 적었어요. 그래서 영분의 상수라는 건 없기 때문에 코사인분의 사인이기 때문에 없는 거예요. 됐죠?
네.
자, 여기서 이제 추가로 뭔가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네.
어, 네, 무튼 이 정도만 얘기를 해볼까요? 됐죠? 아, 참고로 미, 선택 미적분은 여러분 안 하시니까 다행이에요. 거기에는 새로운 용어 세 개 더 배우거든요.
왜요? 음.
코탄젠트, 코시컨트, 시, 시컨트 이렇게 세 개를 더 배우거든요.
그게 뭐야? 으.
으, 저도 모르겠. <laughs> 그런 것들을 이제 하게 되는데 그런 건 여러분은 관련이 없지만 요 정도는 좀 기억을 하고 있고 풀 수는 있어야 한다. 요거야. 여기까지 혹시 이해 안 되는 거 없습니까? 자, 그럼 예제 일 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네.
아, 큰일 날 뻔했네요.
네?
큰일 날 뻔했네. 요거 하다가 그 뭐가 빠졌더라. 그래, 기억났어. 자, 부채꼴 넓이.
아.
어, 아, 이거 까먹을 뻔했어. 호의 길이. 아, 이게 제일 메인인데. 아이. 자, 호의 길이 공식이 그래서 원래 중학교까지는 어떻게 이게 이 파이 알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삼백육십 곱하기 X.
맞아요?
네.
내가 아까 일 도를 이거로 얘기하자. 맞아요?
네.
그럼 x도는, x도는 x를 곱한 거잖아.
네.
맞아요? 이거 적기 귀찮잖아. 맞아요? 우리 뭐라고 적자?
네.
이거를 세타라 해보자 이거야. 예를 들면.
음.
됐어요? 저거만큼 떼올 거야 이거야. 최대한.
네.
오케이? 봐봐. 삼백육십 약분하면 백팔십이죠?
네.
그쵸? 이 없어졌어요. 자, 제가 지금 동그라미 치는 친구들 하나, 둘, 셋 놓으면 뭐라 적겠다? 저기에서 보면은 어, 세타가 적겠다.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R 세타 이렇게 되는 거야.
R 아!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이 r 제곱 곱하기 이 곱하기 삼백육, 아, 백팔십일 할게요. 됐죠? 원래 삼백육십 분의인데 됐죠? 이거였는데 똑같이 x 백팔십 파이를 떼와서 얘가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 r 제곱 세타도 있고, 이거는 중학교 일 학년 때도 배우는 공식 중 하나입니다.
이분의 R. 아, 맞아요.
이분의 일 알엘이라는 친구도 있습니다.
R L.
이 둘이 모르면 이제 큰일 나요. 이거는 기본이에요, 진짜로. 즉 여기 오른쪽에 적혀있는 이 친구들을 모르면 큰일 나요. 제발 이거는 알아줘라. 씨. <laughs> 이건 정 모르겠으면 어떻게 하면 돼? 정 모르겠으면 삼각형 그려. 삼각형 그려. 맞아?
계산.
육십 도 기준으로 이 대 일 대 루트 삼 적어. <laughs> 맞아?
네.
사십오 도 모르겠어? 에이, 모르면 큰일 나. 왜? 몇 대 몇 대면 일 대 일 대 루트 에이, 모르면 큰일 나. 모르겠으면 그려. 삼각형 그려. 이거야.
네.
요 정도를 좀 기억하고 문제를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같이 예제 일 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칠 단원 예제 다섯 개밖에 안 돼요.
오.
과연 오가 될지 우가 될지.
아, 네. <laughs>
<laughs> 자, 문제 봅시다. 칠 다시 일 번의 문제는 둘레가, 둘레가 팔이고 넓이가 사다. 자, 그랬을 때 중심각을 구해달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둘레에서 낚이면 안 돼요. 둘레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둘러싸인 모든 곳이야. 사실 도형을 둘러싸인 모든 곳은 뭐가 있냐면 반지름도 있고 반지름도 있고 호의 길이도 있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얘는 뭐라 해야 돼? 이 알 더하기 L을 팔이라고 두자라고 해야 되는 거야.
팔.
그 다음에 아까 이 넓이 어떻게 구한다고? 아까 이분의 일 알 엘도 있었단 말이야.
야, L.
얘가 사가 됐대요. 맞아요?
네.
그럼 봐봐. 어, 이 곱하면 너 팔이네. 뭐 하면 돼?
음.
두 개 연립하면 돼요.
네.
맞아요? L 자리에 쳐넣으면 되는데 사실 찍어도 돼. A, R은 이일 거야.
L이 사.
그쵸?
네.
찍어도 돼. <laughs> 왜? 똑같잖아. 왜 똑같겠어? 다 이유가 있겠지. <laughs> 그쵸?
네.
다 이유가 있습니다. 뭐 이거는 뭐 꼼수고요. 됐죠? <laughs> 근데 마지막 중심각 구하라 돼 있어.
네.
중심각. 중심각은 당연히 R이 이고 L이 사인 거를 만약 확인했다. 이 L 구하는 공식이 누구였다고?
아,
R 세타였기 때문에 세타는 꼭 호도법으로 나타난 이라는 호도법이에요. 걔도.
네.
근데 두 번째 문제 뭘 물어봤어? 두 번째 문제는 둘레의 길이가 팔십. 그럼 똑같아. 이 알 더하기 L이 팔십일 때 문제 뭐라 돼 있냐면 넓이가 최대, 넓이 어 이분의 일 알 엘이 최대가 돼야 된대.
네. 넓이. 네.
그러려면 나는 이 L 자리에 L 자리에 이렇게 바꿔서 팔십 빼기 이알이라고 하고 대입을 해보자.
네.
이분의 일 R 팔십 빼기 이알 이렇게 될 거라는 거야.
네.
맞아요?
마이너스
그러면 어 하면은 나는 전개 안 해. 전개 따위 하지 않아. 왜? 몇 차 함수인 거 알기 때문에? 이 차 함수인 거 알기 때문에.
이십.
이 차 함수인 거 알면은 어 뒤집어서 하나 그리고 쭉 그려. 축 그려.
이십.
여기에 영이고 사십이면 바보가 아닌 이상 중간에 이십이어야 돼. 반지름은 얼마나 되는 거야 그때?
이십.
이십일 때. 그때 L은 여기다 넣어보면 L 넣어보면 L 넣어보면 사십 이렇게 될 거고, 그럼 세타는 어떻게 구한다고?
네.
얘랑 얘랑 곱해서 얘 나와야 돼.
이.
이 이렇게 하는 거야. 끝. 뭐 하자는 거야? 너무 쉽지. 어려운 걸로 합시다. <laughs> 이 번 문제 봅시다. 자, 조금만 힘내봐. 알겠지, 체리야?
지금 좀 힘들어요.
어, 알아. 그래서 그래.
아, 제일 죽어간대 이제 쌤.
자, 일 번. 나만 살아있는 것 같아. 자,
오랜만에 본다, 이런 거.
빨리 나중에 여기 꺼내가야 돼. 비상식량 알았지? 일단 수업 시작하기 전에 꺼내야 돼. 자, 뭐라 돼 있냐면은 A, B의 길이가 비씨보다 여기가 삼 대 일이란 얘기를 하고 있었다.
네.
그럼 바보가 아니라 피타고라스 쓸 수 있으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지.
네.
뭐 구해달래? 와, 사인 A. 야, 이씨. 중삼 문제야, 이거.
오. 삼분의 일.
죽는다, 못 풀면. 알겠지? 자, 두 번째 문제 뭐라 돼 있어? 아, 선생님 그림 못 그릴 거다. 참고로 알겠지? 못 그릴 거다라고 했어, 미리. 그치? 아, 어제 이거 가지고 다현이랑도 하면서 내가 그림이 맞나 싶었어. 문제 뭐 구해달라 했냐면, 문제 뭐 구해달라 했냐면, 몰라요. 그냥 십오 도에 대한 걸 구해달래요.
사인.
그쵸? 자, 우리는 아까 여기 삼십 도 녀석이에요, 이 친구가. 맞아요? 이 대 일 대 루트 삼. 그거에 어디냐면, 말도 안 되지만 여기 육십 도예요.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 돼야 됩니다. 됐죠?
네.
그 다음에 요 삼각형, 요 삼각형에 대해서, 요 삼각형에 대해서 어떻게 돼? 여기도 몇 도가 될 수밖에 없어? 한 외곽은 다른 두 내각의 합과 같은 이등변이 말도 안 되는 길이가 나오게 됩니다.
외곽을.
<laughs> 자, 그렇게 되면은 탄젠트는 끝났어요.
네.
탄젠트 십오 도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전체분의 높이 하면 돼. 이 플러스 루트 삼분의 일 하면 돼. 유리화하면 끝난다는 거야.
네.
문제 누구야? 사인이야.
저 길이.
사인. 여기가 아직 안 나왔거든.
네.
지금. 맞아? 그럼 사인을 어떻게 구할래? 이거야. 어떻게 구할래?
음.
이거야. 자, 그러면 나 여기 x를 잠깐 해볼래요.
네.
맞아요? 그럼 x제곱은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요? 일 제곱 더하기 이 플러스 루트 삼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자, 이 친구가 일 플러스 사 플러스 사 루트 삼 플러스 삼이 되면서 팔 플러스 사 루트 삼인데, 선생님 전 제곱이 돼서 이게 되는 건 모르는데요.
맞아요? 우리 이런 친구를 뭐라고 하냐면 교육과정이 지금 빠져있긴 하거든요.
네.
이 친구가 이중근호라고 합니다. 이중근호. 이중근호. 됐죠?
저 두 개.
참고로 이거는 수학의 정석 수상 파트에 있어요. 언급은 해요.
네.
근데 교육과정 빠졌기 때문에 제가 그냥 알려만 드릴게요. <laughs> 됐죠? 자, 여기를 이로 바꾸려고 해요. 팔 플러스 이로 바꾸려고 하면 여기 안에 뭐 들어와야 돼요? 바보가 아닌 이상 알아야 돼요. 얼마?
구?
에? 에?
십이.
아,
이가 들어가야 돼. 사가 들어가.
<laughs> 자, 요렇게 돼요. 자, 곱해서 십이 되는 친구. 나 이거 전개하면 이거 나온 것처럼 곱해서 십이 되는 친구로 기준 잡고 싶어.
네. 네.
루트 제곱 더하기 루트 제곱하면 얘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
네.
왠지. 됐어요?
네.
누굴까? 곱해서는 십이야. 누가 있을까?
사사? 아니.
삼, 사 하면은 루트 삼 제곱, 루트 사 제곱 하면 칠입니다.
아,
누가 있냐면은
아, 십. 예. 아. 아.
요 친구를 제곱하게 되면은 이 제곱 더하기 육 제, 어, 제곱이니까 팔이 되고요.
팔. 오.
요렇게 두 개를 만들 수 있어요. 이게 이중근호라고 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여기 x의 길이가 어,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이네. 이거를 알았어야 됐다는 거야.
오.
그거 가지고 사인 구하는 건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실제로는.
음.
요거는 조금 헷갈리게 냈었습니다, 사실. 오케이?
네.
체리도 오케이?
음,
자, 지금 잠깐 풀어보자. 일, 이 번.
저 이중 근호라는 걸 할 줄 모르네요. 어떻게 풀어요?
안 나와요. 걱정하지 마.